주엽앱테크 주엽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행스터즈 XEED토큰 출금에 필요한 OTC마켓 요거를 한번 가입을 해서 행스터즈 시드 토큰을 한번 OTC 마켓으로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몇 시간 전에 요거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바로 OTC마켓 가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빠듯하니까 바로 한번 가입을 해볼게요. 자, OTC마켓 있습니다. 요거 설치를 진행을 해볼게요. 예, 다운로드 했고요. 열기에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회원가입을 진행을 해야 되겠죠. 회원가입. 자, 다음 해서 넘어가 볼게요. 자, 2단계 이메일 비밀번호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3단계 이름, 휴대폰 번호. 다음. 예, 보안 비밀번호 4자리 눌러주시면 됩니다. 다음 추천인 코드는 뭐 혜택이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뭐 입력하시면 좋겠죠. 그리고 다음, 예, 보시면 인증 메일이 발송되었고 60분 안에 인증을 완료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시작하기. 예, 조금 늦게 도착을 하네요. 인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인증이 완료됐고요. 이제 로그인 해볼게요. 자, 들어왔고요. 일단은 상장가 뭐 128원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뭐 그냥 뭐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뭐 내 정보에 들어가면 본인 추천인 코드를 확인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또 간단하게 이게 OTC 마켓을 가입을 했으니까 XEED토큰, 행스터즈 XEED 토큰을 이 지갑으로 한번 옮겨보는 방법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합니다. 방법만 알려드릴게요. 내 지갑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보이시죠? XEED 들어갑니다. 그러면 OTC 마켓으로 저희는 받아야 되잖아요. 보내는 게 아니잖아요. 받기 누르면 고유 주소가 생성이 됩니다. 예, 고유 주소를 복사를 하시고요. 예, 행스터즈로 다시 들어오셔서 행스터즈도 마찬가지 지갑 있습니다. 지갑. 행스터즈는 보내기 하셔야죠. 보내기. 예, 로그인 하시고요. 보시면 XEED 출금 신청, 예, 수량, 그 다음에 전송받을 주소는 아까 복사한 거 있죠. 예, OTC 마켓에 고유 주소를 복사한 거를 붙여놓고 출금 신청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제가 블로그나 이런 검색을 해보니까 이틀 이상 걸렸다. 뭐 개인차가 있겠지만 그 정도 걸리니까 미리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일단은 출금 신청 하시고, 그리고 그 다음에 뭐 이더리움 준비하는 거는 조금 시간이 있으니까 그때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12월 28일 XEED토큰 상장에 따른 OTC마켓 가입 방법 및 그 다음에 출금, 입금 방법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